응?
다 뭉쳐졌어.
응. 자, 이거 만, 순우랑 같이 만들어 보자.
이거야? 설명서.
설명서 보고 공항, 공항 만들 거야?
어.
응. 응. 일단 비행기를 뒤, 설명서 보고 비행기를 뒤집으라 돼 있지?
여기 이거, 이거는 바퀴.
응. 맞아. 그리고 뒤집었으니까
날개.
날개를 빼야지.
날개는 어떻게 해야 돼?
응, 날개 꽉 눌러야 돼.
꽉 눌러.
응. 그 다음 뭐라서 엔진.
됐죠?
엔진, 여기 비행기 엔진을 연, 연, 연결하고 돼 있죠, 이쪽에.
엔진 하나 어디 갔다?
음, 엔진 하나씩 가져와봐. 좀 꽂아보세요.
그래야지 비행기 속도를 좋을 수 있어.
음, 엔진 있어야지.
하나는 어디 갔죠?
음, 이쪽으로 꽉 끼워야 돼. 엔진 하나 더, 그렇지.
왜 깎여야 돼?
음, 꽉 끼워야지 안 떨어지지. 꽉 눌러서.
잘 안 돼, 꽉.
음.
왜?
이쪽으로 이렇게 눌러. 이 정도, 이 정도면 됐어. 다음 이쪽으로 또 엔진, 비행기 엔진 꼽아야지. 그렇지.
그 다음에는 그, 이런 두 개, 이런 것,
음, 그 다음에는 바퀴. 어, 요거랑 요거. 음, landing, landing gear라고 그러는데, 바퀴. 항공기, 항공기 바퀴. 그렇지. 맞아. 잘 끼네.
됐죠?
어, 요것도 이쪽을 잘 눌러야 돼. 이렇게, 이렇게 또 꼭꼭 눌러주고, 이쪽도 손 눌러줘봐. 어, 꼭꼭 눌러줘. 그렇지. 됐어.
됐죠?
그 다음에 뒤집어서 뚜껑, 뚜껑도 닫고, 승객들 태우고, 항공기 꼬리.
네. 힘냈지?
음, 승객, 승객들도 태우래. 꼬리도 연결하고, 그렇지.
힘냈지 먼저.
음.
힘냈지 타요.
그렇지.
이건 어디야? 이 의자 어디 갔어?
음. 의자. 항공기 시트, 시트 의자 연결하고 승객, 승객들 태우고.
어딨어? 어딨어? 어디?
그 안쪽에 찾아봐 한번. 의, 의자 어디 있나 찾아봐.
잘 안 보여.
음, 천천히 찾아봐. 거기 있어? 응. 그치, 승객들 태우지. 그치, 거기 연결하고.
안 돼.
응.
안 돼. 너무 깜놀.
천천히 해봐. 어, 됐네. 그건 뭐야? 가방, 승객들 가방 실는 차. 맞아. 응. 승객들 가방 실는 차 만들었지?
기름 넣는 거 어디 있어?
기름 넣는 차. 항공기 급유차. 급유차도 만들어봐.
땡!
만들었어.
어디였어? 도대체 어디 갔어? 이, 세 번 됐다. 얼마,
요, 이거 아니야? 응. 거기 호스 연결하고, 항공기 여기도 호스 연결해야지. 기름 들어가지.
이렇게 생겼어.
응.
이렇게 돼.
응. 여기다 꽂으면 기름 넣는 거지?
그 다음에는 이거 안 될까? 이런 거.
그 다음 뭐야? 그 다음 뭐 만들 거야?
이거.
그거는 뭐야?
엔진.
<laughs> 관제탑, 관제탑.
그, 이게 뒤로 반대타. 뒤에 보자, 이번에는.
응. 응, 요 관제탑을 만들어야 돼.
이런 거는 만들었지?
응, 설명서 보고 또 만들어 보자고. 관제탑.
관제탑 만들기 시작.
응. 그니까. 되고 있어? 그 다음에, 그 다음 뭐지?
그 다음 여기 승객들 가방 도는 거. 여기 가방 도는 거 해야 되는데. 응.
아니야.
맞아. 다리, 앞- 다, 순우 다리 앞, 앞으로 하고 하자.
그리고 다음에는 뭐야?
그리고 이제 여기다 가방도 올려야지. 파란색 가방도 올리고.
가방 안에 있죠?
응, 가방은 비행기 안에 있어?
이거는 어디야?
응.
이건 여기야?
맞아. 지붕 올려주고.
왜 안 돼?
응, 천천히 해봐. 그렇지.
잘 돼!
지붕 올리고, 그 다음에 여기 카메라. 응.
카메, 이거?
맞아.
그 다음에는 뭐야?
그렇지. 카메라 달고,
그 다음에 뭐야? 여기도 올려주고.
응. 그렇지. 빨간색, 흰색 블럭들을 여기다 이렇게 올려. 여덟 개. 응. 여덟 개 다 올렸어? 응. 여덟 개 올리고, 그 다음에 요거 회색 판을 여기 얹어, 얹어야지. 그렇지.
어디?
요, 여기, 여기서 여기까지.
여기서.
응, 여기까지. 빠져버렸지.
왜 빠져버렸죠?
응. 꽂을 때 잘 꽂아야 돼. 응. 그 다음에 이거 하늘색, 흰색 기둥 세우고. 맞아. 기둥 세웠지. 응. 기둥 세우고, 기둥 다 세운 다음에 또 뚜껑 닫고, 회색, 회색 뚜껑 닫고, 그 다음 그거 뭐야?
그 다음에는
아빠 이거 뭐라 그랬지? 이거 레이더.
내일다.
응, 레이더 달아주고. 응. 다 됐나? 또 뭐 있지?
이거.
난간. 난간도 옆에 달아주고. 그렇지.
이거는 뭐야?
그거 뭐지? 블록이 하나 남았네? 블록이 하나 남았는데 우리가 뭔가 하나 빠뜨린 것 같은데? 응? 블록이 하나 남았는데?
이거는 어디야?
아, 여기다, 여기. 이쪽 끝에 카메라 위에다. 카메라 빼고 블록 연결하고 다시 카메라 연결해. 그렇지. 다시 그 다음 그 위에 카메라다. 맞아.
맞다, 여기였네.
음, 맞다. 여기였어. 이렇게 되는 거야.
여기가 아니었다.
음. 자, 그러면 이제 순우가 항공기도 연결하고, 이제 항공기 급유하고, 항공기 급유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지금 하는 거 아니야.
음.
있다.
항공기랑 이런 거 다 만들었지, 순우가?
이것도 안 돼. 네. 맞다, 엄청 많아.
음, 잘 만들었네. 보자.
그리고,
그거 뭐냐고? 그거 이제 광고하는 거지? 다른 것도 사라고?
나 이거, 나 이런 거 사고 싶다, 이런 거.
이런 거 사고 싶다고?
어. 이런 차들.
음.
이거
견인차. 음.
견인차 나 사고 싶다.
어, 다음에 아빠 사줄게. <laughs> 음, 그 순우가,
다음에 내가, 다음에 아빠가 견인차 사줘.
음, 순우가 공항 아빠랑 같이 만들었지?
어? 이거 하나 못 봤어?
짠, 여기 승객들도 타고 있지? 기장도 타고 있고. 응. 순우 이거 누가 사준 거지?
오.
고모, 고모, 고모부가 사줬지?
오.
<laughs>
어? 그거 다른 거,
음, 오늘 밖에 눈이 많이 왔지?
이것도 다른 거 사려고 광고하는 거야? 내일 이거 사줘.
요런 거는, 음, 그 광고하는 팜플렛이지.
내일 이거 사줘.
내일은 안 돼. 내일은 안 되고 다음에 순우 특별한 날 있, 있을 때 엄마 아빠가 사주는 거야.
내 특별한 날에 생일 때 이거 사줘.
음, 알았어.